동영상으로 이렇게. 여기는 입구 거실이고 여기 작은 방. 아, 여기가 큰 방이네.
아, 네?
여, 여기가
큰 방.
이게 큰 방인가?
큰, 아, 이게 큰 방이네.
똑같은 것 같아, 크기가.
여기 큰 방.
그 다음에.
그 다음에 옆에 여기 작은 방.
추석, 아니, 추석 지나고 아무 때나 입주 가능한 거예요?
그러니까 어차피 이게 치우니까 시월 달에는 힘들고, 예?
시간, 시간을,
그 다음에
시월 말께 그렇게 하면 되지, 시월 말께. 그지?
그러면 이거 저거 채야지 맞춰야지 뭐.
여기
예, 이거 다 꺼내내야지, 도배. 거기 다용도실, 여기가 화장실.
네, 네. 여기가 화장실. 화장실. 여기.
화장실은 뭐, 뭐 두 사람 오면 같이, 뭐, 안에서 축구해도 <laughs> 미니 축구.
그 다음에 세 번째 방. 그래서 이제 세 번째 방은 이렇게, 이렇게 해서.
천천히 다니셔, 동영상이 다 흔들려.